네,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감독을 맡게 된 김원형입니다. 먼저 팀을 맡겨주신 박정원 구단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리고 고영섭 사장님, 김태룡 단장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최고 명문 구단 두산 베어스에서 감독을 맡게 되어서 큰 영광이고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두산 베어스는 야구 잘하고 강하고 많은 것을 이뤄낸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두산 베어스 특유의 끈끈한 야구, 그리고 경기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뚝심 있는 야구를 했기 때문에 미라클 두산이라는 그런 수식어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앞으로 선수들과 훈련 열심히 하고 호흡 잘해서 앞으로 다시 한번 우승을 목표로 다 같이 노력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산이 좀 저조한 성적을 받아들였는데 감독님께서 취임하시면서 보실 때 뭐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나 가장 좀 빈틈을 메워야 되는 뭐 포지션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사실 올해 국가대표 코치 역할을 하면서 야구장을 좀 돌아다니고 두산 베어스 팀만 면밀히 경기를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올 시즌에 대한 여러 가지 정확한 분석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드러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올 시즌 투타가 그냥 보여지는 수치는 그냥 중위권 정도, 5등에서 살짝 밑에, 큰 틀에서 봤을 때 방어율이나 팀타율이 한 6위 정도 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보니까 조금 수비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이 올 시즌에 좀 안 좋게 보여, 그런 결과가 안 좋다 보니까 순위가 밑에 있었고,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완성된지 궁금하고 혹시 좀 데려오실 분들 중에 좀 말씀해 주실 분들이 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1군 스텝은 퍼센티지로 말하면은 한 70%? 예, 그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예, 아직 조금 더 구단하고, 제가 오늘 취임식이지만 불과 이틀 전에 저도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 프런트하고 좀 얘기를 하면서 일군 스텝 코치님들을 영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내부적으로 또 같이 가야 될 부분이 있는지. 다만 이제 저는 제 능력, 감독으로서 제 능력도 중요하지만 코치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서 유능하신 코치님들을 모셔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작년에 일본 소프트뱅크에서 제가 코치 연수 생활을 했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가 감독 3년을 하면서 잘한 것도 있고 부족한 것도 있고, 어쨌든 올해까지 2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조금 개인적으로 처음에 작년 초에는 좀 화도 많이 났었고 그런 생각도 많이 가졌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스스로 좀 그 자아성찰이랄까 그런 시간도 좀 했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모든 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좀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변화를 시킨다기보다 조금 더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듣고, 그리고 요즘 야구 자체가 많이 바뀌었고 선수들도 마인드도 많이 저희 시대 때와 달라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같이 그런 마음을 좀 맞춰야 된다는 좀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조금 2년 동안 물론 야구 공부도 했지만 여러 가지 그런 제 마음가짐도 좀 달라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다방면으로 투수, 야수, 그다음에 타격, 주루 이런 거에 대해서 구단에서 이제 많이 질문도 하셨고, 근데 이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서 소신 있게 답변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또 뭐 말씀하셨죠?
네, 그 공백 기간 동안 배우신 부분이랑 이번에 어필하셨던 부분들 포함해서 이제 구단에서 앞으로 어떻게 적용 나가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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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야구라는 게 참 변수가 많은 스포츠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그 선이라는 거를 만들어 놓고 선수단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요즘은 너무 자율 하면서 자유스럽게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조금은 선수들도 조금 다른 인식을 가져야 된다는 또 생각을 가졌고, 그게 강압적이 아닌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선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들도 요즘은 스스로 하는 것도 있지만 때로는 스텝에서 조금은 끌고 가야 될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느꼈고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좀 강합니다.
어떤 선수 좀 원한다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일단 와보니까 내부 FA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이 얘기는 저도 이제 그동안 사장님, 단장님 뵈면서 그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캠프 준비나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코칭 스태프 얘기도 지금 진행 중이고 이제 그런데 이제 FA 얘기는 아직 얘기를 안 했는데요. 뭐 제 욕심 같으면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내부 FA 선수들 다 계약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일단 1차적으로 그게 이제 우선인 것 같습니다. 예, 좀 구단에서 힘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산의 좀 특유의 끈끈한 문화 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19년, 20년 코치 생활하기 전에는 두산이라는 팀이 아무래도 이제 지역이 서울이니까요. 좀 자유분방하고, 뭐 좀 자유롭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 팀에 들어와서 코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뭐 그 자유스러운 분위기도 있는데 굉장히 유계질서가 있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선배들이 훈련 열심히 하고, 그게 이제 제가 지금 기자회견을 하면서 그게 이제 그냥 좋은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눈으로 봤기 때문에 안 되면 끝나고 시킨 게 아니라 게이지 들어가서 쳐요, 고참들이. 근데 그런 문화들이 자연스럽게 후배한테도 영향이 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본적인 예의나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그런데 또 야구는 또 자신 있게 그라운드에서 펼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시즌 중반부터 두산 베어스가 젊은 선수들 많이 기용을 하면서 저도 보면서 아, 가능성이 높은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구나. 특히 내야 쪽에. 뭐 어쨌든 제가 이 자리에서 조성환 감독 대행을 거론하는 거는 좀 실례겠지만 그래도 좋은 선수들 많이 기용을 하면서 제가 그거를 좀 밑거름을 삼아서 캠프 때 그 선수들의 장단점이나 그런 현재 상태 이런 거를 면밀히 좀 체크할 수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런 점에 있어서 뭐 감사하다는 얘기 좀 전하고 싶고, 일단 저는 뭐 예전부터 선수 생활 때부터 그래서 그런지 어느 특정 선수를 가지고 이 선수는 무조건 주전으로 내보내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일단 캠프 때부터 공정성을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스스로 그 팀 동료들과 선의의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그게 내년 시범 경기 때까지 그 내야수 <laughs> 자원들이 제가 이런 말 안 해도 아마 알 거예요. 그 선수들이 지금 미야자키 교육리그에 있는데 아마 그 선수들이 스프링 캠프 가가지고 거기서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저는 어쨌든 공정한 기준으로 선수들 시범 경기 때까지 거기서 제일 좋은 선수가 일단은 뭐 엔트리에 들어가지 않겠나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는 제가 알기로는 두산 베어스는 선수단 내에서 투표를 해가지고 주장을 뽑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일단 예, 어쨌든 선수 쪽에서 그 주장이라는 그 진짜 중요한 역할을 맡기 때문에 네, 정확한 건가 이게 예,
시즌별로 좀 달랐습니다. 예, 감독님 지시할 때도 있고 선수 투표할 때도 예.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 부분은 한번 좀 더 상의를 해보고 예, 제가 알기로는 선수단 내에서 투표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좀 많이 문화가 바뀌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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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앞으로 임기 내에 이루고 싶으신 목표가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그냥 거창하게 뭐 예를 들어서 내년에 무조건 우승을 하겠다. 아니, 마음은 그게 있습니다. 사실 한국 시리즈 진출하고 싶고 제가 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그냥 남들이 저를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옳고 그름을 좀 따지고, 예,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모든 스포츠 하는 사람은 그럴 거예요. 뭐 첫 번째는 이기는 게 중요한 거니까 대신 그게 얼마만큼 합리적이고 정정당당하게 승리를 가져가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많이 이겨서 승리를 해서 예, 지금 최근에 제가 이제 감독 선임 되기 전에 집에서 이제 야구도 많이 보고 뭐 메이저 야구도 보고 우리나라 가을 야구도 보는데 야구가 TV로 보면 재미없거든요. 근데 이 가을 야구 자체가 이게 1회부터 9회를 다 보게 만들어요. 아, 우리도 내년에는 저기 가 있어야 되지 않나. 재밌는 야구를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야구가 참 이게 팬분들이 들으면 또 실망하실 수 있는 얘기인데 저는 투수, 수비, 그 다음에 이제 타격, 예, 이게 야구라는 스포츠가 어쨌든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물론 지금 가을야구 하는 중에 삼성 라이온즈라는 팀이 굉장한 공격력으로 지금 계속 좋은 승리를 거두고 있는데 그것도 맞고, 근데 이제 페넌트레이스 144경기라는 그 숫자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런 투수력이나 수비력이나 이런 것들이 견고하고 탄탄해야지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낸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만 공격에서 제가 이제 뭐 계속 뭐 작전, 스몰 뭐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선수들한테 맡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대신 이 야구가 저한테는 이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야구가 저는 조금 지금까지 해왔던 야구인 것 같아요. 예. 그거를 명확하게 어떤 기준으로 아, 김원형은 무슨 야구다. 그게 저도 아직까지는 답을 찾고 있습니다. 예.
KBO 대표팀을 위해서 일하셨는데 이제 구단 감독으로 오셨지만 이제 대표팀한테도 일을 하셨으니까 1년 동안 좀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선수한테 내년에 또 중요한 대회가 있으니까 좀 그런 메시지를 좀 남겨주신다면.
네.
네.
예, 국가대표요? 아, 예. 일단 저도 이 WBC 대회 그냥 하는 얘기 아니라 선수 때 엄청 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실력이 안 돼서 대표팀에 뽑히질 못했는데 계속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게 이제 주위에 가까운 선수들이 뽑혔을 때 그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사실. 이거 나중에 정말로 은퇴를 했을 때 그런 큰 대회에서 그런 메이저 선수들하고 같은 그라운드에서 경쟁을 한다는 자체는 굉장히 큰 영광이다. 근데 저도 이제 선수는 안 됐지만 코치로서도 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제가 대표팀에 들어가게 됐는데 또 저한테는 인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좀 죄송스럽고, 그리고 유지영 감독님한테도 전화를 해서 죄송하다 그런 얘기도 했었고, 근데 유지영 감독님이 흔쾌히 또 축하해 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대표팀을 내려놓게 됐는데, 어쨌든 지금 대표팀 코치나 KBO는 준비를 정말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3월 달에 이제 본선 도쿄에서 게임하는 거를 어떻게 보면 저도 그 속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사활을 걸고 있다. 예. 그런 점에서 저도 잠깐 몸 담았던, 그리고 지금은 밖에 지금 나와 있지만 계속 대표팀 응원하고 그래야지. 그리고 이제 WBC 내년에 3월에 대표팀이 좋은 성적을 거둬야지 또 페넌트레이스 우리나라 KBO도 더 지금보다 팬들이 더 사랑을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서 예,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커뮤니티 보니까 감독님 따님께서 상당히 인기가 많으신데 혹시 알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그 어떤 감독님 부임하시고 어떤 이야기 해주셨는지 가족들 또 어떤 얘기 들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뭐 인기 있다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별론데 얘가. <laughs> 예, 뭐 그 전에 뭐 좀 뭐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근데 그거는 이제 아직 이 뭐 어린 아직 젊고 어리니까 뭐 거기에서 거론되는 거는 뭐 잠깐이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근데 가족들이 뭐 제일 뭐 축하해 줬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SSG 감독할 때도 어쨌든 그 성적에 대한 그러니까 주위의 압박이 아니라 제 스스로의 그런 좀 힘든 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루고 나니까 그 wire to wire라는 걸 이루고 나니까 모든 분들이 축하해주고 박수 쳐주고 하지만 그 과정이라는 거는 굉장히 네, 힘들 때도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항상 옆에서 격려해준 게 가족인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일 뭐 기뻐해주고 축하해주고 예. 그리고 뭐 저희 집은 저랑 다 분위기가 비슷해요. 막 와, 막 와, 막 이런 분위기가 없어요. 그냥 오 잘했네, 잘했다, 뭐 이 정도, 예, 그 정도였습니다.
네, 감독님께서 두산 2019년과 2020년에 계셨는데 좀 그동안 두산이 없어졌을 때 좀 관심 있게 지켜본 선수나 아니면 최근에 좀 나온 어린 선수들 중에 좀 이 선수랑 함께 돼서 좀 뭔가 기대되는 점이 있다라는 좀 선수들 좀 뽑아주신다면.
네. 사실 이제 야수 쪽에서는 많은 변화가 있었고 투수도 이제 그때 제가 있을 때 선수를 이렇게 한번 손 꼽아봤어요. 일단 1군 엔트리 쪽에서 몇 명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요. 그 한 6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곽빈 선수도 사실 제가 있을 때 선수로 있었지만 1군에서는 거의 없었어요. 부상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지금 국내 두산베어스 국내 선발 중에서는 곽빈 선수가 제일 중심을 잡아야 줘야 될 선수고, 그리고 일단 뭐 김택연 뭐 지금 마무리로서 잘하고 있고 더 성장해 나가야 될 선수고, 예. 그리고 뭐 어쨌든 주장 양의지 선수, 제가 감독하면서 제일 껄끄러운 타자였거든요. 그런 껄끄러운 타자와 같은 팀에서 한다는 게 저한테는 안심이 놓이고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